안녕하세요. 코듀로이 소재감으로
깔끔하지만 딱 간결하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
적당한 정도의 미드 기장감,
그리고 라인감 자체가 좀 위로 올라가 있어서
음. 위쪽으로 살짝 절개 라인 들어가면서 립 조직이 촘촘하게 들어가면서
이 어깨 라인이 너무 예쁘게 뚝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. 힙한 그런 느낌의 감성까지 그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
그쵸? 음. 따로 만졌을 때 뭔가 묻어나거나 약간 미끌미끌하거나 그런 잔여감이 전혀 없는 굉장히 소프트한 터치감, 좀 힙하면서도 데님의 느낌, 굉장히 웨어러블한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왔고
어, 데카브만의 그 시그니처 컬러가 들어가 있는 maxi한 기장감에다가 허리가 막 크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지금 딱 떨어지죠.
광택감 촤르르한 느낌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는 고급 양가죽 사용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그래서 two-way로 착용이 가능하신 라인인데.
맞아요. 그냥 일반적인 니트가 아니라 destroyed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 maxi한 기장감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 무드가 그대로 있고요.